안녕하세요, 마스터입니다. 우리가 살롱에서 정말 많이 하는 시술 중에 하나인 셋팅펌, 디지털펌, 매직 셋팅펌, 이 열펌들은 굉장히 굵고 탄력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많은 고객님들께 사랑받는 펌 시술 중에 하나인데요. 그런데 이 열펌은 일반 펌과는 조금 다르게 중간에 컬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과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과물에 대해서 예측하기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실수하는 디자이너분들이 좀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열펌에서 결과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총 3가지의 단계가 있습니다. 이 3가지가 왜 주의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떠한 부분을 왜 체크해야 하는지 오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연화라고 하는 약 작업을 주의해야 합니다. 펌제를 이용해서 모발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작업이죠. 단순하게 부드럽게 만드는 것으로 펌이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연화라고 불리우는 작업을 할 때 우리가 바르는 약은 모발을 부드럽게 해주는 알칼리제와 함께 펌 작용이 가능하도록 환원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환원제가 충분하게 흡수가 되지 않았거나 내지는 흡수가 된 것으로 파악이 되었는데 사실상 모발 안에 있는 단백질과 단백질 결합이 정확하게 환원되지 않았기 때문에 펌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화에서 이 실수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제가 여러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꼭 컬 테스트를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단백질과 단백질 결합이 얼마나 충분하게 끊어졌는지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분 체크입니다. 열펌은 일반 펌과는 조금 다르게 모발을 감싸고 있는 로드에 열이 들어옴으로써 모발에 있는 수분을 건조시켜주고 이 수분이 건조되는 이 원리를 통해서 컬이 형성되는 그런 원리의 펌이 바로 열펌인데요. 수분 건조가 충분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경우에도 펌 결과물이 엉뚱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수분 건조가 보송보송하게 되어 있는 상태여야만 하는데요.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중화를 하게 된다면 열펌의 핵심인 수소 결합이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가 산화제를 바르기 때문에 컬이 완벽하게 형성되지 않은 상태로 우리가 중화를 하게 되는 그런 꼴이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아무리 1제와 2제를 정확하게 시술을 하였어도 이 수분 작업에서 실수가 생겼기 때문에 펌 결과물은 결론적으로 잘 나오지 않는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답니다. 간혹 이 수분 체크하는 것이 어려워서 열을 마냥 강하게 넣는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저는 이 방법은 절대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모발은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이 단백질인 모발에 과도한 열이 가하게 되면 열로 인한 큰 손상을 입음으로써 모발의 단백질은 열 변성을 일으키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모발이 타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열은 고객님의 모발 상태에 맞게 적절하게 들어가는 것을 추천드리고 수분 건조를 잘 체크함으로써 적절하게 수분 건조가 될 수 있도록 확인해 주는 것이 가장 올바른 방법입니다. 이 수분 건조가 잘 되지 않는다면 수소 결합이 잘 이루어지지 않음으로써 컬이 형성되지 않거나 수일 내로 컬이 풀려버리는 그런 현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수분 체크에 대해서 꼭 확인을 잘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중화입니다. 우리가 중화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 작업은 환원이 되어 있는 모발에 산화제를 바름으로써 중화 역할을 한다는 뜻에서 이야기하고는 하는데요. 이 산화제가 마른 모발에 도포가 되기 때문에 좀 능숙하지 않은 분께서 도포를 하게 된다면 골고루 도포가 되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모발에 산화제가 묻은 부분은 당연히 컬이 올바르게 형성되겠지만 산화제가 묻지 않은 부분은 컬 형성이 될 리가 없습니다. 머리를 감고 나오면 언제 펌을 했냐는 듯이 쭉쭉 퍼져버리기 때문에 이 산화제를 잘 도포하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산화제가 모발에 충분하게 도포가 되었는지 흡수가 되었는지 꼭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간혹 고객의 모발이 굉장히 얇거나 탄력이 떨어지는 모발이거나 컬이 잘 형성되지 않는 직모인 경우에는 이 산화제 작용을 할 때 로드나 핀 같은 걸로 고정해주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늘어짐 현상을 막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전에 모발 타입에 대해서 정확하게 숙지가 되어 있어야 할 뿐만 아니라 충분한 경험을 통해서 어떠한 결과물이 나올지 예측할 수 있어야겠죠. 만약 경험이 풍부하지 않아서 예측이 조금 어려우신 분이라면 중화도 미리 테스트를 할 수 있답니다. 수분 건조가 다 되어서 중화 직전 단계에 있는 모발 10가닥에서 20가닥 정도를 샘플로 분리해주세요. 이 분리해준 모발을 먼저 산화제, 즉 중화제를 도포해주고 약 5분 정도 방치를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 샘플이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우리가 눈으로 확인해 봄으로써 이 고객의 모발이 산화제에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내가 예측한 대로 컬이 잘 형성되는지, 그렇지 않으면 약이 닿음과 동시에 늘어짐 현상이 나오는 그런 타입의 모발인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샘플 테스트를 함으로써 대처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게 됩니다. 만약 이런 늘어지는 현상이 발견된다면 늘어짐 강도에 따라서 내가 winding한 로드보다 더 아주 작은 로드를 이용해서 winding을 하고 산화제를 도포하시는 것도 한 가지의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열펌을 쉽게 잘 하기 위한 3가지 요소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어쩌면 너무나 기본적인 요소이지만 사실 실수가 나올 수 있는 것도 딱 이 범주 안에 있습니다. 이것들만 잘 숙지하고 체크해 주셔도 실수가 거의 없는 승률이 아주 높은 디자이너가 될 수 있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도움이 되는 영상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